어? 아! 단검 공격력 60%? 아, 단검 공격력이야? 어? 떴네요. 돌진 20북이요. 어? 아, 마나 Reflection. 와, 저 순간 놀랐네. 일단 마나 Reflection 20북 하나 먹었습니다. 근데 이거 자기가 직접 깨야 돼요. 어? 돌진이네? 돌진 20북 하나 또 먹었네요. 가 뭐지? 장혁씨 나오는 거 그거요? 어? 아, 나 마나 Reflection 또 떴네? 이거 또 떴네요. 어, 아, 이거 또 나와? 이거 또 떴네요. 그만 좀 뜨라고. 그런 건 잘 기억이 안 나는데. 오! 카사크로우. 제가 염소님이랑 동갑임. 어? 그러세요? 97짜리. 라추앤드 칼이 떴어요? 어, 오케이. <laughs> 옵션은요? 오! 삼상이네? 웬일로 삼상이 떴어요? 98. 도끼가 살벌하지.
어? 라투엔더 먹었고요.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! 98 또 떴네? 오, 98 감사합니다. 이게 한 400 정도예요. 네, 안녕하세요. 숨겨진 용의 무덤2 80시간을 진행을 했습니다. 결과를 좀 빠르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근데 중간에 시청자분한테 아이템을 좀 팔았어요. 돌진 20북을 2개를 팔았고요. 카사크로 4상을 팔았고요. 라투 3상을 1개를 팔았어요. 요거는 미리 말씀드립니다. 장비템부터 제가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금 장비템에 총 23개의 아이템이 있고요. 여기 총 6개의 택배를 제가 붙여놨습니다. 빠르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총 72개의 아이템을 택배로 붙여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장비템은 95개를 갖고 있고요. 소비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돌진 20북 2개를 제외하고 단검 공격력 3장, 투구 방어력 1장, 전신 민첩 60% 1장, 그리고 마나 리플렉션은 되게 많이 먹었습니다. 황혼의 이슬이랑 파워 엘릭서를 많이 먹었는데요. 그 장화후이도 많이 먹었는데 요거는 중간중간에 필요하신 분들한테 좀 팔았어요. 근데 개수 같은 경우는 제가 대략적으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개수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기타템입니다. 어크 130개, 미스릴 원석 164개, 그리고 나머지 원석은 다 싼 거니까 넘어가겠습니다. 이제 이 아이템들을 제가 한 번에 정리를 해서 요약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정리를 좀 해보니까 가격 좀 나가는 게 라투엔더 3상이랑 뭐 아날린 1상, 그리고 레드카테랑 카티나스 1상 뭐 이런 거 조금 남아있고요. 요약해서 오겠습니다. 네, 요약해 보겠습니다. 숨겨진 용의 무덤2 다크코니언을 파워가드 안 쓰고 알목을 갖고 있고 20분 측정한 값입니다. 이제 180 히어로랑 146 비숍이랑 1대1로 했습니다. 한 바퀴마다 힐 케어를 한 번씩 받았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시간당 675만 경험치를 먹습니다. 그리고 시간당 53만 정도가 흑자가 납니다. 근데 이거를 힐 케어를 안 받으면은 이거를 그냥 솔풀만 하면은 약간만 간신히 멘징이 됩니다. 그 흑자가 거의 없어요, 솔풀을 하면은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솔풀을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 이게 제가 한 손검을 써도 이 정도니까 솔풀 멘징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 그 다음 제가 진행한 시간입니다. 제가 이제 80시간을 진행을 했고요. 요 위에 상단에 이 값은 이제 시간당 그 포션 같은 거 개수 체크한 겁니다. 다음으로 정산 부분입니다. 제가 이제 빠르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돌진 20북 2개 1600만, 카사쿠로 4상 430만, 라투 3상 2개 840만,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런 거 싼 거 몇 개 먹었고요.
잡 장비템에서 2254만 얻었고요. 주문서 같은 거 이만큼 먹고, 물약 같은 거 순록, 파일, 뭐 황혼의 이슬 이런 거 이만큼 얻었습니다. 그리고 80시간 동안 순매수, 기타 잡템, 물약값을 모두 포함한 계산으로서 아까 이제 시간당 53.4만원이 흑자가 나기 때문에 이제 53.4만원에다가 곱하기 80을 해줬습니다. 그러면은 4240만을 그렇게 결과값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이 값을 모두 더해주면은 이제 순수익이 됩니다. 결과적으로 순수익은 1억 1043만 메소, 숨겨진 용의 무덤2 다크코니언 80시간 정산이고요. 시간당 138만 메소가 나옵니다. 1대1로 비숍이랑 했고 힐 케어를 한 바퀴나 한 번씩 받으면서 한 겁니다. 솔풀로 하면은 수익이 엄청 떨어집니다. 물약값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. 여기 같은 경우는 장점은 자리가 널널하고 경험치가 1시간당 670으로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근데 단점은 중독에 걸리고 물약값을 많이 씁니다. 힐 케어 안 받으면은 물약값 엄청 많이 씁니다. 그리고 비싼 템이 잘 안 떠요. 80시간 했는데도 뭐 그렇게 많이 못 먹었죠. 결과적으로는 저는 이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일단 여기 명중률도 165 맞춰야 되는 데다가 약값이 꽤 많이 드는 편이에요. 제가 방패 들고 했는데도 이 정도니까 꽤 많이 드는 편입니다. 이제 경험치를 빼고 다른 부분에서 좀 애매한 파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